윤석열대통령 탄핵 반대 불교계 불교도 시국선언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불교 호국종 총무원장 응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은 비상계몽령이다. 이 엄중한 시국을 맞이하여 불교도들은 부처님의 가호를 빌며 우리의 입장을 선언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천만 불교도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 체제전쟁, 이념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세력과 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반대한민국 세력 간의 치열한 전쟁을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무력을 통해 전쟁의 성패가 결정되었다면 오늘날에는 정보전, 경제전, 선거전, 법치전에서 국가의 존망이 결정됩니다. 부정선거 의혹과 선관위의 조직적 부패, 사법부와 헌법재판소의 편향적 판결과 사법 카르텔 형성, 의도적인 예산 삭감과 탄핵 남발로 인한 국정마비, 국가기밀 유출과 간첩 세력의 활동 강화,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하고 있는 언론과 반국가 조직의 결탁, 부정선거로 권력을 잡은 더불어민주당의 국회 독재와 홍장원, 박선원, 김병주 등의 가짜 메모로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서 불법 체포, 감금, 결국 탄핵하려 하고 중국 공산당의 간첩을 잡을 수도 없게 하며 중국 화교들에게 요람에서 무덤까지 중국인 특혜, 혜택을 주는 미국 행위에 대해서, 매국 행위에 대해서 더 이상 참을 수 없을 분노를 느껴 외치고 행동할 수밖에 없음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대한민국의 예산이 박근혜 대통령 때는 삼백팔십육 조인데 정도인데 현재 육백칠십칠 조, 삼백 조가 늘었습니다. 우리나라 예산의 이분의 일이 좌파 이익 카르텔, 중국 화교, 외국인들에게 지출되도록 하는 더불어민주당의 매국 행위를 규탄하고 더 나아가 해산시켜야 하는 반대한민국 세력임을 천명합니다.
부산 대원사 주지 동성입니다. 이 모든 것은 대한민국의 건국 이념을 부정하고 자유민주주의에 말살하려는 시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거짓 선동과 정치 공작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남녀 갈라치기, 후쿠시마 오염수 괴담, 광우병 선동, 사드 배치의 반대 선동 등 이들은 오랜 기간 대한민국을 국민을 속이고 이간질해 왔습니다.
국민을 분열시키고 공포심을 조장하여 정권을 잡고 결국 대한민국을 약화시키는 것이 그들의 목표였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들의 선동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천만 불교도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두렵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정치적 이슈에 관심이 없었고 우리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지금 이 상황을 묵과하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침묵한다면 대한민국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들어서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잘못한 것을 비판하고 잘한 것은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법치와 자유를 수호하기 위해 우리는 대통령을 지켜야 할, 합니다. 이것은 좌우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대통령을 지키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더 이상 우리가 알고 있는 나라가 아닐 것입니다. 절대로 조기 대선이나 내각제 개헌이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권 교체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부터 대한민국은 선거를 통해 정상적인 정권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는 나라인가, 아니면 특정 정치 세력이 선동과 조작으로 정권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인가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호국승병단 서울단장 영암스님입니다. 만약 조기 대선을 하게 된다면 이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시스템을 완전히 붕괴시키는 일이 될 것입니다. 법과 원칙이 사라지고 선거가 권력의 장난감이 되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자유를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선조들이 피와 땀으로 지켜온 대한민국을 우리의 손으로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싸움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침묵하는 순간 대한민국은 무너질 것입니다. 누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묻거든 고개 들어 고뇌하는 사바세계를 보라 하라. 이는 이천만 불교도들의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질 지성의 가람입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불교자들로서 가람의 전당을 진리를 추구하는 종교인으로서 서 있습니다. 미래를 이끌어가는 자들은 행동입니다. 진리라는 빛을 따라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그 소리는 어느 순간에도 가치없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자의 양심은 악의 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를 불투명하게 볼 것이며 자유와 정의를 지키는 마지막 기회를 놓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옳은 일을 위해 싸울 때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고 당당하게 우리의 길을 갑시다. 중단하는 자는 승리하지 못하며 승리하는 자는 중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싸운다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며 언젠가 이 싸움에 호국불교 불교도들의 발자국이 남아있다는 영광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제는 행동해야 할 때입니다. 자유와 법치를 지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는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는 계엄 초기 일부 불교 세력이 부정확한 언론의 왜곡에 혼돈을 바로잡으며 이천만 불교도들과 한마음으로 오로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등불로 삼고 일체의 파괴인 언행을 멈추고 밝고 힘찬 기운을 선양하여 온 국민의 환호를 받는 정부와 국회와 사법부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호국불교 승병단 단장 영암스님이었습니다.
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 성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사는 이 사바세계를 고통받아요 불타는 집과 같다고 했습니다. 이 고통바다와 불타는 집을 벗어나는 것은 서로 싸우고 투쟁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고 다 내려놓고 자기 내면으로 들어가서 깨달아서 빛이 되고 광명이 되고 생명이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 불교의 전통은 호국불교라는 위대한 전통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임진왜란 당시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을 때 호국 승병장이신 사명대사 서산대사께서 절간에서 나와 중생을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이런 위대한 전통이 있었습니다. 세월이 그동안 우리는 숱한 국난을 겪었을 때 한용운 스님이라든가 이런 위대한 스님들이 나타났는데 지금 이 시대에는 물질조가 만연되고 패가 갈라지고 이념이 달라지고 지역 갈등 등등을 해서 지금 그 외부적인 침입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임진왜란 때보다 더 위태로운 바람 앞에 등불 같은 지경에 다다랐다고 판단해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국회, 대한민국 국회의사당이 세워진 이래로 가장 많은 스님들이 이렇게 현 시국에 대한 기자회견을 하러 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 그제 지금 선관위 부정 부패로 인해서 사건이 터졌죠. 장관급이 사무총장 김세환 등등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고 자유민주체제를, 대민주체제를 지켜내기 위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했다는 것이 지금 서서히 처음에는 이 국회에서 뭐냐면은 탄핵 이런 결의가 이루어져서 했지만 왜 비상계엄을 했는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은 잘못돼 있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옥에 갇혀서 많은 참회와 반성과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예, 때로는 단죄도 필요하지만 우리 오천삼백만 국민이 뽑아놓은, 우리 손으로 직접 뽑아놓은 이 대통령께서 이제 임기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용서를 하고 그분이 개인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이 아닌 것들이 다 꼭 말을 안 해도 참 여기 소통관까지 오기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차 하나 대기도 참 힘들었습니다. 하여튼 이런 기회를 받들어서 우리가 용서하고 회개한 분한테는 이 나라는 우리나라거든요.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께서 남은 임기를 확실하게 해주도록 우리 국민이 기도하고 또 기독교인들 삼일절 날 보았지 않습니까? 에이아이디로 매일신문에 보면은 광화문에는 전광훈 목사님 주도로 오백팔십만 명이 모였고 탄핵반대, 광화문의 손현보 목사님은 삼십오만 명이 모였는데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탄핵 찬성해서 독려를 했던 전국 당원들 청년 민노총 등에서 모인 것은 에이아이디로 만 팔천 명이 모인 게 있습니다. 그러면 육백십오만 명 대 예, 만 팔천 명이면 삼백 대 일이 안 됩니다. 탄핵 찬반이. 우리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 예, 헌법을 파괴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고 헌법을 지키고 또 대한민국 최고 통치자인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 어, 임기를 우리 마칠 수 있도록 어, 기회를 줬으면 하는 게 우리 이천만 불교도들의 바람이라는 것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